we are knitters boke cardigan unboxing 영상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we are knitters 패키지는 boke cardigan이라고 해서 사진에서와 같이 등에 배색 꽃무늬가 포인트인 가디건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패키지들은 초급과 입문용이었다면 이번에는 어드밴스 레벨로 고급 레벨입니다. 아무래도 배색도 들어가고 뒤에 꽃무늬 패턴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패키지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안에 구성물을 똑같이 어떤 색의 실들이 들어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 구성 그림에 보면 실이 여섯 타래가 들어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판매 사이트에 가보면 음, 실이 지금 변경되어 있어요. 제가 살짝 봤을 때는 꽃 색깔, 꽃 색상이 좀 다른 컬러로 들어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바늘과 그리고 we are knitters 봉투는 똑같이 들어있습니다. 사용할 바늘과 그리고 부자재 바늘 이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배색으로 가장 바탕이 되는 아이보리 컬러의 실이 들어있고 이런 부분은 똑같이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색상 들어가는 부분이 컬러가 지금 다르게 나와 있는데 음, 앞에 지금 패키지 봉투 앞에 있는 이미지 사진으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지금 등 부분의 꽃무늬가 약간 붉은 다홍빛 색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제가 봤던 패키지 실에는 다홍색이 없어요. 지금 배색 들어가는 아이보리 컬러 울 실이 있고 이건 같은 것 같습니다. 팔하고 이렇게 들어갈 부분에 색상을 쓸 부분이고, 그리고 앞부분 베이지 컬러, 어, 핑크 컬러, 핑크 컬러는 같은데 지금 그 부분이 꽃인지 아니면 조금 진한 색깔이 꽃인지 요거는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좀 진한 색깔이 꽃일 것 같아요. 그리고 ip사귀 색상 좀 짙은 녹색인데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사용할 바늘, 대바늘 들어있고요.
어, 소개를 몇 번 이제 반복해서 해드리다 보니까 이 we are knitters는 해당 패키지에 들어있는 부자재로 모두 한 벌을 뜨, 어, 한 벌을 뜰 수 있게끔 하기 때문에 여기 대바늘이 들어가 있어요. 이 대바늘 긴 걸로 어, 다 뜰 수 있게끔 아마도 패키지 설명서가 그렇게 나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줄바늘을 많이 쓰고 케이블을 쓰다 보니까 편하신 바늘로 교체해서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마무리하는 돗바늘과 레벨, 라벨, <laughs> 라벨이 들어있고 스티커 들어있습니다. 패키지 구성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해당 실과 바늘 이렇게 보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언박싱을 마치고 제가 이 실을 가지고 한번 boke cardigan을 떠서 다시 한번 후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